대한 유치원입니다. 언뜻 보기엔 연후 유치원과 별 차이가 없지만 유치원 선생님이 어린이 수만큼이나 많습니다. 플레이센터로 불리는 이 유치원의 유아 교육 과정은 독특합니다. 유치원 선생님 대신 100% 학부모 교사가 수업을 진행합니다. 왜제 아러하 엘라이 비코즈 페어런츠 플레이센터는 놀이를 통한 배움과 가족 중심의 교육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학부모 중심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교육비도 저렴한데요. 10주당 2만8천원을 넘지 않고 경우에 따라서는 무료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센터에 참여하는 모든 학부모 교사는 일정 기간 교육을 이수하고 자격증을 받아야 합니다. 또 반드시 일정 기간 플레이센터에서 근무해야 합니다. e t um it's sometimes challenging to find the time to do the t 자격증 취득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다는 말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현재 뉴질랜드 정부에서도 인증을 받았고, 교육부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1940년대에 어린 자녀를 둔 엄마들이 모여서 처음 시작됐지만, 최근에는 아빠들이 연차 휴가를 내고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What and m is that way. so what is this? W, w. that's good. W. Right? i think too many fathers just um, are prepared to uh, work in their careers and um, at the end of the day they earn money but uh, they don't really know their child that well. if every parent came down, father came down just once a term um, it'll just enrich the children's lives so much more. 유아교육에 대한 도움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 부모가 교사가 되는 플레이센터의 교육과정을 통해서 뉴질랜드 유아교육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